네, 황장수 소장님, 지금 진중권 교수가 갔어요. 런어웨이 했어요. 이게 runaway라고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자리를 떠서 저도 지금 난감합니다. 지금 진중권 교수 인터뷰를 바로 하고 왔는데 지금 황장수 소장님의 이야기가 전부 판타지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지금 이런 거 토론 못 하겠다. 계속 지금 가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대선 후보에 관한 의혹 제기를 누가 판타지로 합니까? 그건 자기 목숨을 내걸고 자기가 법적으로 제재를 받을 수 있는 각오를 하고 하는 게 대선 후보에 대한 문제 제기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안철수 씨 쪽은 한 번이라도 자료를 내놓고 공식적인 저하고의 토론이나 공방을 벌린 적도 없고 저한테 대한 어떤 법적인 부분을 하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진중권 씨가 오늘 그 공중 앞에서 판타지다, 소설이다라고 일방적으로 안철수 씨를 옹호하는 언론인, 일부 언론이나 또 안철수 씨 측이 내놓은 자료입니다. 가져온 어떤 코롱 이런 부분들을 옛날에 안철수 씨 측이 그 자료들을 제가 그걸 갖다 공개하려는 언론에도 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걸 가지고 와가지고 오늘 이 공중들 앞에서 증거가 있다, 자료가 있다 하면서 흔드는데, 그러면 진중권 씨는 왜 제가 문제 제기를 한 안철수 씨 딸의 호화 유학, 가족의 호화 유학 생활, 그리고 이 공립학교를 어떻게 입학했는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많은 돈을 쓰고 유학생활을 할 수 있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답을 하지 않고 자기는 모른다고 이야기합니까? 토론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마지막으로 우리 진중권 교수님한테 말씀 부탁드리고요. 사실 강태호의 4차원 라디오 58회에서 BW 의혹이나 뭐 메가피 의혹이나 이런 것들 많은 것들을 패키지로 제기하셨잖아요.
예.
예, 뭐 아마 이 지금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분들이 58회 참고하실 것 같고요. 진중권 교수한테. 네.
예. 오늘 토론이 깨져서 유감인데 빨리 이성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